우리나라가 지금 대통령이 사면권을 가지고 있잖아. 그죠? 근데 헌법 바꾸자 해가지고 셀프 사면도 가능하게 만들 수 있어. 충분히 그럴 인간이잖아. 어, 근데 뭐 그렇게 될 경우 바이든이 막 어, 셀프 사면 해버렸잖아. <laughs> 어, 자기 아들, 어, 이해관계가 있는 애들. 지 가족들은 사면 해버릴 수 있어. 어? 사면권 뭐 막판에 막 씨, 어, 휘둘러서 쓰는 거지. 물론 개헌하면 지까지 포함해서 셀프 하겠죠. 문제는 이제 자기를 사면해 줄 수 있는 애를 또 앉혀다 놓고 할 수 있겠죠. 갖가지 짓을 다 할 겁니다. 눈에 보여. 원래 내가 그랬잖아요. 어, 못된 애들은 안 바뀐다고. 절대 바뀌지 않는다. 좁해가지고, 자, 중국에서 이제 다리 하나 잡고 있죠. 미국에서 다리 하나 잡고 있습니다. 모가지 딱 잡고 있어요. 자, 좁해가지고 끌고 가지 않겠어? 예. 말 안 들으면 좁해가지고 끌고 갑니다. 예. 트럼프 형님 오래잖아. 빨리 가서 기어야지. <laughs> 어. 그, 씨, 길 수나 있, 있는 일이냐, 이게. 어.